<laughs> 저 뭐야? 해봅시다. <laughs> 그냥 넘어갔어. 잠. 안 돼! 안 돼! 아, 총소리가 나고 좀 늦게 오네.
대통령 지키는 게임이야.
응? 어. 오, 했어. 와. 우후. 제가, 제가 지켰어요, 제가. 어? 그래, 박수. <laughs> 아니, 아, 다시. 오케이, 내가 맞았, 아니, 내가 맞았잖아. <laughs> 내가 맞았잖아, 내가. 와, 딱 비기네. 아니, 그냥 죽어. 너 살아있지 마. 그냥 죽어, 너. 트럼프 죽어, 그냥. 아이씨, 다시. 다이브. 나, 엔나. 아니, 왜 안 맞는 거야. 오케이. 트럼프. 트럼프가 아니야. 그냥 럼프야, 얘는. 와, 미스터 럼. 아, 너무 좋아. 오, 방금 뭐야. <laughs> 방금 박치기 뭐야, 방금. 오, 이겼다. 내가 구했다고요, 내가. 뭐야, 내 뭐가 있네? 아니, 아무것도 없네. 다. 아, 어, 다시, 다시. <laughs> 저 뭐야, 저거.
뚝배기.
어, 피했어. 와. 개 잘하는데? 어디 있어, 너? 너 어디 있어? 너 어디 있어? 없어? 몰라, 다. 어, 어, 다시. 뭐라 써진 거야? 점프. 어, 어, 아, 오케이. 파쿠르구만. 하나, 둘, 어, 와우. <coughs> 내가 또 살렸어, 당신을. 와우. 어, 어. 뭐야. 어, 얘 주인공 너무 센데? 개센데? 박치기, 몸통 박치기. 아니, 그냥, 아씨, 지 혼자 넘어져. 파쿠르. 봤냐? 이게 다야.
어? 안 돼. 어, 어, 다 왔는데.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나, 너는?
오늘 안 해.
마음에 안 들어. 간다. 아, 아, 일어나. 구해야지. 아, 오늘? 걸린다, 이 게임. 이걸 넘어져?
안 합니까 오늘?
할 거야. 이따가 여덟 시 지나고. 일어나. 다시. 어? 아, 진짜. 아, 일어나. 일어나! 일어나라고! 야! 아, 이 개새끼. 이거. 아,
여덟 시에 온다. 배그하자.
여덟 시야. 어, 뭐야. 방금 뭐야. <laughs> 잠깐만. 캐릭터 뭐야, 방금. 방금 뭐야. 지켜! 아! 아! 가만히 놔둬야 더 멀리 가나? 아니, 더 빨리 일어나나? 그러네. 가만히 놔둬. 왜 지 혼자 벽에 부대고 지랄이야, 얘는.
덤블링.
아니, 왜, 너 왜 가, 씨, 됐다. 머리가 고정이 돼 있냐, 너는? 어? 뒤질려고? Wow. Where is here? 어, 깔렸다. 깔렸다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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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이. 근데 이번 키가 뭐야? 이. 그럼 넘어지고, 넘어지고, 이 번 나쁘지 않은데? 아, <laughs> 발로 걷어차. 올. 야, 이 게임 잘 만들었네. 이거 출발 드림팀 그거 아니야? 하! 와, 진짜 개 잘한다. 이거 내가 봐도, 내가 봐도 잘한다, 진짜. <clears throat> 개 잘했다. 야, 너 잘해. 어? 얘는 할 줄 아는 게 없- 아, 아니. 그렇지. 한다. 하! 무너, 무너뜨려. 그렇지. 잘한다. 못 죽였지. 오케이. 보디가드 saves lump. 역시 보디가드. 내가 보디가드, 아, 어? 이거 어디서 쏴 이거? 아, 타코가 떨어지네. 아니, 이걸 맞는다고? 얘 맞는 애가 더 신기한데? 허! 어? 야, 왜 안 맞아 너? 깔리려나? 됐다. 그렇지. 얘는 뭐야 도대체? 얘는 뭐야? 뭐야? 여러 번 피해야 돼? 뭐 일단 한번. 어? 깔린다. 이거 깔린다. 이거. 어렵구만. 완전 가까이 붙어서. 아, 또 깔렸어. 이거, 이거 무조건 깔려 이거. 오, 이렇게 멀리 온 건 처음인걸? 어? 뭐 했다고? 아... 안 돼, 안 돼. 이건 총알 피하는 게 아니라고. 오케이. 총 피하고. 어, 또 피해. 어! 이게 지가 깔려 죽은 거야, 이거. 어, <laughs> 두 번 죽었네. 아니, 왜 두 번 죽어? 안 아파? 대통령 씨 안 아파요? 아플 텐데? 이야. 이거, 이건 살았다. 어, open the gate. 어, 어. 어, 이거 너 못 올라가는데? 어, 어, 살았네? 끝이지? 더 없지? 와, 내가 살렸다고. 허! 다시. 뭐라 써져 있니? 이야? 올! <laughs> 개 잘해. 이야, 이야, 개 잘한다.
두 번 죽었어.
야, 야, 이거 뭐야, 이거. 야, 아, 뭐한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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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간다. 와, 진짜 별 스킬이 다 있네. 죽었어, 이거. 안 돼.
날개. <laughs> 나, 난다! 퓨.